안녕하세요. 도라이버TV 돌리나입니다. 얼마 전에 중고로 전기자전거를 하나 구매를 했는데 그 기본적으로 육십 킬로미터 정도 가는 자전거인데 보통 삼십 분 육 킬로미터 정도 주행을 하니까 전원이 바로 꺼져버린 그런 증상이 있었거든요. 그래서 이건 거의 백 퍼센트 이제 배터리 뭐 셀 밸런스 쪽에 문제가 있을 거라고 생각해서 어, 배터리를 일단 분해를 해서 한번 내부를 확인해 봤어요. 어, 완충을 한 상태에서 한번 셀마다 볼트를 측정을 해봤는데 어, 요 부분이 삼 점 칠 볼트 밖에 안 나오거든요. 어, 옆에 한번 체크해 볼게요. 옆에를 이렇게 측정을 해보면 보시면 사 점, 사 점 일 볼트, 사 점 이 볼트 정도 나오죠. 근데 이쪽에 셀 밸런스가 틀어진 배터리 같은 경우에는 어, 삼 점 오 볼트 정도밖에 안 나옵니다. 이렇게 틀어져 버리면 이렇게 전압차가 발생하면 어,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작동을 안 합니다. 그러면서 이제 전원이 차단되는 거고, 어, 이걸 해결하는 방법은 어, 몇 가지가 있는데 어, 셀을 다 교환을 하면 좋긴 좋겠지만 비용을 아껴야 되기 때문에 어, 저 같은 경우는 이 셀 밸런스가 틀어진 셀을 어, 하나씩 하나씩 어, 충전을 해가지고 어, 완충을 해줄 거예요. 어, 이 배터리 표면 같은 경우에 그냥 납땜질을 하면 어, 납이 안 붙거든요. 그래서 이, 이 표면을 뾰족한 거 가지고 긁어주세요. 계속 이렇게 긁어주면 스크래치가 나면서 요게 납땜을 하시게 되면 어, 땜이 잘 붙어요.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하시면 납이 잘 올라오죠. 그럼 여기에 이 전선을, 전선을 땜질을 해줍니다. 잘 붙었죠? 그럼 반대쪽도, 반대쪽에도 땜질을 해주세요. 잘 붙었죠? 이렇게 해주신 다음에 어, 이런, 어, 충전기가 있는데, 어, 여기에다가 아, 물려가지고 하나씩 셀을, 어, 완충을 해줄 겁니다. 어, 리튬 이온 배터리를 체크를 하시고, 어, 이 암페어에 삼 점 육 볼트 셀이 하나이기 때문에 일 셀에다 맞춰주시고 스타트, 그 다음에 시작을 하시면 이제 충전이 될 겁니다. 셀 밸런스가 틀어진 세 개의 배터리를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물려가지고, 어, 충전을 해주시면 이제 전체적으로 이제 셀 밸런스가 맞겠죠. 그러면 이제 배터리가 정상적으로 동작을 할 겁니다. 일단은 셀 밸런스가 틀어진 그 배터리는 다 충전을 해줬고, 이제 와이어를 이용해서 이 배터리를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. 어, 스팟 용접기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노가다로 다 연결을 해줘야 돼요. 이런 식으로 다 이렇게 연결을 해보고 한번 조립을 해보겠습니다. 어, 납땜질까지 다 끝난 상황이고요. 이제, 어, 커버를 씌워주면, 어, 작업이 끝날 것 같습니다. 대충 한번 조립을 해주겠습니다. 원래 이렇게 박스 테이프로 붙이면 안 되거든요. 내열 테이프로 붙여야 되는데, 어, 살려면 또 돈 드니까 이런 식으로 대충 작업하겠습니다.
어, 일단은 다 조립을 완료를 했고요. 전기자전거에 연결을 해보고 아, 삼십 분 정도 주행한 다음에 전원이 꺼지는지 안 꺼지는지 한번 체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.